이 아재는 뭘 원하는 거야 좀 어질리터 스피드하고 스킬 업그레이드 좀 할게요 라이트 드로우 음, 데미지 하프 떨어질 때 데미지를 덜 받는데 아무리 높은 데서 더, 더 떨어지더라도 웬만하면 이스케이프 그래 너 잡히면 유캔 쉐이크 오브 바이터스 볼 키클리 어... 내가 막 엄청 빨리 이렇게 몸을 떨어가지고 도망칠 수 있다, 막 이런 이것 같은데. 음. 요 아래 에 있는 것들 중에 이제 울티메이트 러너, 틱탁 램, 인스턴트 이스케이프. 우선 도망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 빠른 이계로. 파워는 킬 어째죠? 우티메이트 컨벌런트, 콘서브 웨폰, 하우트 유즈 웨폰 모어 리피드 밀리 웨폰 로즈 드레이즈 모 슬로리. 아 조금씩 덜 단데. 파워 택 있고 파워 택보다는 이게 데미 저게 뭐야? 무기 내구도가 슬슬 단다는데. It's crane, right? Crane, the big MJ. shot? Crane, the superstar? You know what I think? I think Brecken blows your skills way out of proportion. You want something, pal? Yes. It drives me up the wall that people consider you to be the best runner in the tower. It's always been me. Volcan, let's settle this once and for all. Show me what you've got, Crane. Prove you're faster than I am. Unless you're scared. Are you? 나 거품이라고? 어떻게 알았지? <laughs> 걸렸으니까 니게로 걸렸다 니게로 <laughs> <laughs> 터널에서 누굴 만나는데 무기좀 만들 터널에서 누굴 만나는데 무기좀 만들었으면 지나는데 무기좀 만들었으면 겠네 I'm running errands for Rise wields a lot of power, scares a lot of people. Damn right he does. Listen mate, time's getting short. We're almost out of As Much as I hate to admit it, I'm getting worried. I'm doing the best I can out here, Brecken. I know. I understand. I, I, I just want you to be aware of the stakes. I'm infected too, remember? Believe me, I'm motivated. 아 o o 좋네 야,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지그렇지 그렇지. 눈에 보이면은 먼저 먹는 거야. 아이템 맞네. 오, 쉣. 아, 좀비 너무 많아. 준바시니 퀘스트 입구에서 누굴 만나래? 오케이 거 영어 친구들 거기 새벽 지금 5시 아닌가요? 새벽 5시, 새벽 4시 막 이러지 않아. 지금 1시 반이야. 야, 나피 없다. 망했다. 잠만, 잠만, 잠만. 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메피피 미친 듯이. 이렇게 미친 듯이 만들어야 돼. 오케이, 이건 다 만들었고, 이거 할키기 해가지고 밀리웨폰 하나에다가 이렇게 뒤집어 씌워서 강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 부리기 해머에다가 강화시켜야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요고하고 요거 요 깨지.. 요거 깨졌죠? 요거 이제 업.. 어, 못쓰지? 가로네 오케이 자 요것도 고쳐놓을게요 요거 요거 전기카에 요거 사람한테 쓰기 딱 좋은거 요거 장돌이 장돌이로 갔다 머리 깨는 맛이 또 쏠쏠하거든요. 잠깐만 여기인데 어떻게 여기일 수가 있어? 뭐야 이 지하라고? 이쪽에 동굴 입구가 있나? 아 여기 입구가 있네. 아닌데? 야, 이 사람 얼굴 같지 않아, 저거? 여기 사람 얼굴 같아. 우와! 오, 이렇게 보니까 사람 얼굴 같아. 뭐하이요? 지나쳤다 방금? 어디? 동굴 입구 따위는 없는데? 반대쪽일까? 여기인가? 여긴인가봐 아니야? 터널? 아 현보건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터널? 왓 터널? 아 현보건님 고마워요. 아브리. 세이프 존이고. 아, 여기... 어 엄청났는데... 아, 정신 나갔었님 감사합니다. 초콜렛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다... 그렇지, 다더다 더... 열 땐, 박력 있게 다들 땐 조심히. 아 초콜렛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미친 <laughs> 초콜렛 바시네 오늘. 초콜 초콜렛도 감사합니다. 뭐 이런데서 만나? 오 아이템 이런데 이제 무기 같은 거 엄청 좋은 게 들어있거든요. 그렇지 이거지 유캔 크래프트 뉴 아이템. 넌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네, 동네가 뭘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아, 230볼트 이거. 좀저 안에 좀비 소리 나지 않았어요 방금? 방금 좀비 숨 쉬는 소리 났는데. 오마이 oh 퍼킹갓. 보라색 템이 아, 한 번에 온다 나 이거 한 번에 할 거야 백! 헤드샷! 뭐야 이거 오 오, 뭐 새로운 물건이야 크리키 밴. 아 이거 상태가 영 0... 개상. <laughs> 어! 어 뭐야? 오마 오마이갓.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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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Oh what the fuck was that? I saw something uh, I've never seen before. This huge, bloated infected just fucking exploded. Yeah, we call them bombers. Some of our guys use them to kill other infected. Shoot them, and they take out 3 meter radius. kidding me? Yes. Keep your distance and you'll be fine. But what about the courier? Was he yes, there? Yes, yes. 아니요. 임�我覺得 b i 들어와서 터지면 어떡해 걷을 어. 에헤. 에헤. 어. 네, 난리 났네. 저렇게 가면서 여유 있게 파밍하면서 가는 거야. 낮에, 낮엔. 낮엔 급할 게 없어. 낮엔 내 세상이야. 개가 많이... 뭐 뛰어오는 소리 나더라도 뭐 무섭지가 않지 뭐야 저네 빨개진 애들 뭐야 아 파쿠르 좀비다 아이씨오아이 미친 파쿠르 좀비 개 같은 거우후저좀먼거 같은데 캐쉬맨 빌리지에 가라는데 데드 아일랜드 제작진이 만든거 오케이, 카림. 나는 이 빌리지의 밖으로 갔는데 거기에 인플우 여길 클리어시키라고 미친 것이 아닌가? 여기 깨끗이 만들라고 지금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건 인간적으로. 뭐 저런 거 없나요? 불질리는 거 같은 거 없나? 불질리는 거 없나? 뭐 폭탄통 저 게스통이라든지

일로와 로와야굳정파색파새파새이 파살. 새끼 맨맨맨 맨맨 맨맨 맨이 새끼 맨맨 어 저기 한 마리 더 <놀람> 있는데? 저저저저저저저차 헤드 셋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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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헤드 내거이 네 헤드 내거아이고누워계세요너 어? 졸리실텐데 차! 차색 어? 차색 차색 더럽게 다리 벌리 다리 벌리지 마 치마 입고 썩어가지고 니그로

어허 문 닫아야되겠구만 어허 어허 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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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알았어승질내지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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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어떻게 올라왔어 야 어떻게 올라 어떻게 올라왔어 이거 내려가 내려가 이씨 내려가랬지 내려가랬지

안녕하세요. 개보고의 아름다운 정호에요들어와 들어와 캄바자 들어와. 이렇게 헤드셋. 헤드셋. 헤 헤드셋. 헤드헤드헤드헤드샷헤드샷아 깼네 개쉽네 게임이 너무 쉬워야아 소리 왕님 감사합니다. 아집 하나씩 하나씩 다 확인하나 보다 이제. 계세요. Hello, anyone here? Just stay still. Maybe he'll go away. Anyone here? r i sent me. I'm here for a pickup. 계세요. 이 새끼가. 리더가 따로 있다고? 리더 리더가 살만한 집이집 집 아닙니까 이 집? 리더는 일층 집에 살지 않겠지? 이층 집에서 위에서 관망하겠지. 고로 이 집이야. 백퍼. Hey, anybody in there? Shh, not so loud. You'll draw the monsters. Look, I got rid of them, but you better reinforce that gate before more show up. You got rid of them? All of them? Rye sent me. You Gursel? Oh, you're for rise. Ah, I should have known this was too good to be true. You've taken enough. You can't have any more. Furkin, tell him. Ayla, please. Just let me talk to the man. You can't just push us around like this. Furkin's gonna kick your ass. Do it, Furkin. What? This month, you're gonna. <웃음> <웃음> 이분들이 왜왜 내려가 있어? 음. 미국하고 연결돼 있던 선 끊어졌나요? 방금. 이분들이 이거. 다시 올라와. 도망쳐서는 안 되지. I'll leave you to it. Sounds like you have bigger problems than money. 아 라이스한테 하도 띵, 띵, 띵띵 삑 뜨겨 가지고 거질해. Okay, Karim. I got g o r g e o s money. Fucking hate myself now but I got the money. The self-hatred fades eventually. Just one pickup to go. At the ferry station on the old pier. There's a ferry? Well, there was until the Navy sent it to the bottom of the bay. Dozens of people were stranded there, waiting for another one that never came. So there's a settlement there? Head east and you'll find it. Are there any boats left? Yes, but any boat that tries to leave the bay gets blown right out of the water.